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. 지갑은 가볍게, 만족은 꽉 차게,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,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. 5위입니다. 누심비 각질 제거기는 무선 전동 방식으로 편리하게 각질을 제거해줍니다. 저렴한 가격에 효과적이며 발 뒤꿈치 관리에 최적입니다. 자세한 사항은 링크에서 확인하세요. 4위입니다. 도도풋케어 전동 발각질 제거기는 다양한 롤러와 속도 조절 기능으로 손쉬운 발 관리가 가능해요. 사용 후 부드러운 발꿈치를 경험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. 관리도 간편하고 가격도 착해요. 3위입니다. 베로미 전동 발각질 제거기는 집에서 간편하게 발을 관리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. 속도 조절 기능과 무선 디자인 덕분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강력한 성능으로 부드러운 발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2위입니다. 닥터김강 전동 발각질 제거기는 강력한 성능과 USB 충전식으로 편리함을 제공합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다양한 롤러로 각질 상태에 따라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. 발 관리가 필요한 분들께 강력히 추천합니다. 1위입니다. 바렌 양면 스테인레스 발각질 제거기는 뛰어난 효과와 사용 편리함으로 각질 제거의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해줍니다. 고급 소재로 내구성도 뛰어나고 양면 디자인으로 두 가지 용도로 사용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.